<coughs> 산책 가기 전에 물을 좀 주겠습니다. 아유, 이제부터 이제 푹 쉬면 돼요, 개들이랑. 저번에 말한 것처럼 물 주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있다가 산책 나갈 겁니다. 깨서 주면 더 좋아요. 깨서 줘야지. 이거 계란만 먹는다고 새끼들이. 잔머리를 써, 잔머리를. 이샤, 물 마셔. 이렇게 물 마셔. 그렇지. 개밥을 줘보겠습니다. 오늘은 구정 첫째 날이니까 특별히 생고기를 주겠습니다. 닭 생고. 저거 절반씩 줘야 되니까 좀 양이 많으니까 사료는 조금 주겠습니다. 사료는 한 컵. 가득 한 컵. <laughs> 한 컵씩 주고, 계란은 오늘 안 주겠습니다. 이거 망치로 깨면 돼요. 망치로. 안 깨면 너무 단단해서 애들이 먹기 힘드니까. 아이고, 아이고, 쏟아졌네. 나눠줘야지. 이렇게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까운 것들. 됐어. 이제 한번 줘볼까요? 자, 먹어. 구정이니까 특별식이다. 야, 싸우지 말고. 구정이라서 특별식이야. 맛있어? 옳지. 먹어. 맛있게 먹어. 잘 먹어. 천천히 먹어라. 천천히. 체한다, 체해. 그러다가 임마. 야, 넌 네 거만 먹어 임마. 이건 열판인데요. 이동장에 있더라고요. 이동장 저 안에 저번에 만든 거 있잖아요. 옛날에 제가 해놓은 거더라고요. 다시 깨끗이 닦아서 넣어주려고요. 다시 그거 만든 거에다가. 이게 강약이 있는데 조절 버튼이 무조건 약으로 해야 돼요. 무조건. 이거 강으로 해놨다가는 애들 관절 다 나갑니다. 개들이 은근히 둔해서 계속 있어요, 따뜻한데. 그럼 거의 화상 입어요, 화상. 얘는, 예. 그러니까 약으로 최대한 잠깐만 틀어주는 겁니다. 아셨죠? 원래 안 해주는 게 좋은 건데 있으니까 해주는 거야. 있으니까. 진짜 잠깐 잠깐만. 진짜 추울 때.
그리고 이왕이면 타이머 맞춰가지고 하시는 게 좋아요. 아니면 신경 엄청 써야 돼, 이거 진짜. 안 하는 게 최고야, 안 하는 게. 있으니까. 아셨죠? 아이고, 싹싹 다 먹었네. 어디 너도 보자. 아이고, 너도 다 먹었네. 잘했다. 잘했다. 좋아? 다이키 좋아. 옳지, 옳지, 옳지. 기분 좋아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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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제가 말씀드렸죠? 항상 마무리 해야 된다. 마무리 청소. 마무리 청소. 다 했습니다. 구정들 잘 보내세요. 참, 그리고 이거 뭐 하는 거냐면요, 제가 그거 했잖아요. 그라인더질이랑 뭐 카타기질 했잖아요. 이게 쇳가루가 바닥에 있습니다. 쇳가루가. 그렇기 때문에 꼭 이렇게 바닥을 쓸거나 쓴 다음에 물청소를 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그게 날려서 뭐 제가 마시든 제가 먹든 아무튼 뭐 지나가는 사람들 먹든 개들이 먹든 안 좋겠죠? 보세요. 이거 쇳가루예요. 다 쇳가루. 까만 것들. 깨끗이 청소하니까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? 저 요거까지 하고 빨리 가겠습니다, 집에. 에휴, 이렇게 싹 물청소. 물값이 좀 많이 나오지만 기분은 좋으니까. 매일 물청소해, 매일. <laughs> 병이죠, 병. 아무튼 이거 하고 마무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구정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